오늘은 시편 팔십이 편 말씀입니다. 제목은 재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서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셀라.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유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사도신경을 통해서 신앙적으로 고백하는 가운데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은 세 가지 속성으로 존재하지만 한 분이시고 유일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를 약간 당혹스럽게 만들죠. 왜냐하면 신들의 모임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일 절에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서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이 부분을 표준 새번역에서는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법정에서 나오셔서 신들을 모아들이시고 재판을 하셨다. 하나님께서 신들에게 말씀하셨다. 내용상으로 여기에 사용된 신들, 재판장들은 마치 신적인 존재와도 같이 절대적인 힘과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사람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재판을 하시느냐면 이 절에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들이 불공평한 재판으로 백성들을 괴롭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과 사 절처럼 행동할 것을 요청하고 있지요. 삼 절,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와 궁핍한 자를 보살피는 것은 하나님의 큰 관심거리였고 이스라엘에게도 매우 중요하게 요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 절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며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공의와 정의는 사회의 질서를 이루는 기초입니다. 그러나 강자들의 논리를 위해 약자들이 희생되어도 마땅한 사회라면 그 사회는 이미 기초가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하나님은 이 땅의 통치자들에게 최대한 대우를 해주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이 땅의 통치자들의 권위를 하나님은 최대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평과 정의의 통치를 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경고의 내용이 칠 절이죠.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시편 팔십이 편은 이 땅의 통치권을 소유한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메시지는 아닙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것도 통치이고 가정을 다스리는 것도 통치이고 나아가 우리가 맺는 모든 인간관계가 통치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은 무너진 정의와 무너진 관계를 회복시켜야 할 의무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너진 질서를 올바르게 회복하기 위해서 두 가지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 두 가지는 팔 절에 나타나 있죠. 팔 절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첫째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둘째는 모든 열방이 주의 기업이라는 사실, 즉 세상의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불의와 부정이 많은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의 힘으로 뺏을 수 있는 것은 나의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올바르게 인식해야 합니다. 그것이 곧 참된 청지기의 정신이죠. 참된 청지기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건강, 재물, 사회적 지위, 가족, 친구 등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에 대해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 대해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것이죠. 우리의 소유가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할 때 우리는 악인의 얼굴이 아닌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삶의 현장에서 또 가정과 직장과 친구들 사이에서 모든 다스림의 현장에 여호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할 뿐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모든 행동과 말과 삶의 열매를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함으로 하나님 앞에 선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인정합니다. 그 하나님이 모든 열방의 주인 되시며 세상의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합니다. 어디서든지 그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게 하시고 그리하여 여호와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